펌프 설치했을 때 어디만큼 잘 나오는지 확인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샤워기는 지금 냉수 쪽으로 돌려서 올려보면 지금 땅바닥에 제가 나왔잖아요.
샤워기는
두 장 반 정도 올라가죠 지금.
아, 그것도 체크합니까?
이것도
그게 그 수압을 재는 게 2 말고 연수기 쓰려면 2배가 돼야 된대요.
이 가정용 가압 펌프는 저소음 펌프와 무소음 펌프가 있는데, 무소음 펌프는 소음이 전혀 안 나요. 안 나는 대신에 압력이 약하다는 거죠. 압력을 낮춰놨기 때문에 무소음 펌프는 소음이 전혀 나지 않는다. 대신에 저희들은 이 펌프를 저소음 펌프를 사용을 해요. 저소음 펌프는 그래도 소음이 난다는 이야기잖아요. 소음이 나는데 이것을 얼마나 줄일 수가 있느냐, 이게 관건이고, 저 같은 경우는 배관 설비를 충분히 할 줄 알아요. 그러니까 배관 설비가 되어야만 이 가압 펌프를 설치를 했을 때에 소음을 충분히 줄일 수가 있다. 이게 가장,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지금 펌프 설치가 끝나고 물을 지금 틀고 있어요. 소음의 크기가 이 정도. 싱크대도 네, 싱크 제가 한번 틀게요.
틀어볼까요?
이제 제가 좀 확인 좀 할게요.
네, 확인해.
예. 원래 이게 아까는 물이 투명하게 나왔거든요. 투명하면 물이 약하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약간 흰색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투명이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왔어요.
맞아요. 그런
요게 투명하면 약하다는 거고, 거품이 나온 거는 세다는 이야기야.
맞아요. 지금도 세져졌어요.
예, 예, 세다는 이야기.
근데 저희가 이거 수압 조절하라고 제가 저 밑에 거를 좀 풀고 막 조였거든요. 다시 조여야 돼요?
예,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 지금 싱크대하고 세면대하고 지금 둘 다 확인이 되는 거고, 여기도 수압이 약하면 이렇게 투명하게 나와요, 물이.
네, 맞아요. 그래요.
근데 예, 이 정도.
떼면 하얀색. 아,
그리고 지금 두 개를 털어, 싱크대, 세면대 털었고, 동시에 샤워기까지. 지금 하면 여기까지는 올라가잖아요.
위로 올라가네요.
여기까지는 올라가잖아요. 아까 이 세면대 턱까지 예, 밖에 못 올라갔는데
맞아, 맞아. 그럼 연수기를 써도 되지 않나요?
되죠. 싱크대도 한번 꺼보세요.
싱크대도 한번 꺼볼게요.
예. 자, 물이
지금 연수기 샤워기에 달아서.
천장까지 올라가죠.
네. 아, 그러면 써도 되겠는데요?
예, 이 정도면
연수기 달아도 되겠다.
지금 보시다시피 수압이 천장까지 올라가서 천장에 다 묻었잖아요.
네, 올라가서.
이 정도 센 게 정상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건 됐고, 네, 이 정도면 만족하시죠?
이 정도면 됐고, 요게 이제
그렇죠. 이게 문제였는데.
그래도
예. 천장까지는 올라가니까, 예.
대단한 기술을 이게 다 돈이면 해결돼. 다 돈이면 해결되는 거지.
예. 고맙습니다. 자, 오늘 여기 안양인데요. 가정용 가압펌프 설치하러 왔고, 샤워기에서 나오는 수압이 땅바닥에 대고 천장까지 올라가는 것까지 확인하고, 예, 오늘 작업 끝마칩니다. 수압이 약할 때 가압펌프 설치하면 무조건 수압은 개선이 되는데 중요한 건 소음이죠. 소음을 얼마나 줄일 수 있냐, 그게 제일 관건이니까 여러 군데 많이 확인하시고 궁금한 게 있으면 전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